네, 안녕하세요. 자, 3시 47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 시간에는 이캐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캐시에 대한 긍정적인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질문도 주셨는데 사실 그 말씀해 주신 그 재료하고 이슈들이 정말로 상승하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. 뭐 그렇다라고 해서 이 기술적인 차트를 보고서 또 아는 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 흐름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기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해야 되는 이제 조건들은 어떤 뭐 이슈 재료보다는 저는 이제 기술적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일단 아무리 좋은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하락을 하는, 그러니까 우리가 최고점에서 제일 좋은, 그렇죠? 이캐시의 평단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왜 그 자리에서 왜 매수를 하셨는지 한번 기억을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. 뭐 분명히 네, 뭐 재료라든지 뭐 좋은 이슈 때문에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러한 내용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워하시는데 한 번 정도 당하셨으면 됩니다. 두 번 이상은 그렇게 당하지 마시고요. 꼭 어느 정도 지금 현재 모습이 어떤가라는 것을 반드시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오전에는 이제 현금화에 대한 저는 조금만 남겨놓고 90% 이상 현금화했습니다. 뭐 하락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에 이제 저점에서 큰 뭐 수익은 아니지만 수익 좀 챙기고, 그리고 뭐 눌림 있다, 그러니까 눌림이 나올 수 있다. 그러니까 100%의 확률은 아니다 하더라도 좀 눌릴 수 있다, 눌릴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좀 쉬어가는 것도 괜찮고요. 그리고 상승하는 모습에서 우에서도 충분히 매매가 가능합니다. 네, 그래서 확실한 자리를 잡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바로 이캐시 말씀드려볼게요. 이캐시는 일단 지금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단기 고점은 맞아요. 네, 단기 고점 자리는 맞고요. 왜 그러냐면 저점에서 돌려주고선 첫 번째 좀 돌파를 해줘야 되는 기준 돌파했고 큰 그림에 대해서도 돌파가 나왔어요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자리를 지켜준다. 이 위치를 다시 한번 돌파하면 좋은, 말 그대로 지금 뭐 좋은 재료가 많다라고 하는데 그 말씀해 주신 재료는 제가 봤을 때 이전부터 있었던 내용인 것 같아요. 제가 잘 몰라서 해석이 안 되고 뭐 설명을 안 되니까 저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제가 들은 내용입니다. 예전부터. 그러니까 그러한 내용들이 있는데 엄청나게 좀 하락이 나온 상태들이죠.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현재 위치에 있어서 한번 이제 돌려주는 그런 분명히 모습이 있는 상황이고요.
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점에서 이미 단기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가격을 봤을 때 야, 이게 뭐가 올라온 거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게 이제 속임수입니다. 그러니까 가격만 보시면 안 돼요. 자, 큰 그림으로 봤을 때, 아이고, 네, 큰 그림 보게 되면 자, 이렇게 구간 구간 올라가는 위치들이 있어요. 네, 이 정도, 이 정도의 구간이 올라왔다. 그러니까 상승률이 아닙니다. 그래서 기준에 있어서 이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지금 틀린 내용도 아닌 게 바로 음봉 두 개. 그러니까 음봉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하락이다라는 게 아니라 쉬어간다. 쉬어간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큰 그림을 지켜준다. 이 기준을 지켜주면 당연히 좋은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모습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. 아무리 좋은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남들은 익절을 하고 매도해서 윗골이 생기고 하락하는데 제 아무리 뭐 좋은 내용이 나온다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렇게 눌렸다 가는데 눌렸다 무조건 가는 것도 아니고 네, 뭐 시장에 의해서 밀릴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어떤 이슈와 재료 때문에 간다라고 하지만 시장이 무너지면 뭐라고 얘기하죠? 이건 어쩔 수 없다. 시장이 무너지는데 재료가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는 거예요. 그러면 그 하락을 알 수 있는 것은 재료와 이슈가 아닙니다. 말 그대로 어느 정도 기준이 이탈이 되게 되면 말 그대로 보시면 하락을 하는데 이 하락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 거는 사실이죠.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이제 눌림목과 그다음에 하락을 우리가 확실하게 구분을 해 주셔야 된다. 지금 그러면 자, 여기 이렇게 기준이 되어 있는 이 캔들, 지금 이 위치가 지지가 되는 위치이고요. 그리고 자, 여기 큰 그림에 있어서 여기죠. 맨 위에 있는 양봉이 저항이 되는 거예요. 이 자리를 뚫어야 돼요. 이 자리를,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는 게 가격이 아닙니다. 이거는 기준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. 이 기준에서 지금 올라가긴, 가격은 내로 좀 올라가죠. 이건 상관없어요. 여기를 뚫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여기를. 여기 확실하게 뚫어야지만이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큰 그림으로. 그러니까 잠깐 지금은 쉬어가는 위치 모습이고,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 위치가 지금 지지가 되는 위치이다 라는 거죠. 자, 이 위치라는 것을 대략적으로 가격을 보시면 대략적으로 일단 볼게요. 자, 여기입니다. 여기. 일단 이건 지우겠습니다. 이건 전에 이제 분석을 해드렸던 위치, 다 이제 돌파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, 볼게요. 지금 0.104 뭐 이렇게 대략 나오는데 이 위치 안에서 이제 돌려줘야 돼요. 약간 위쪽입니다. 지금 보니까 네, 여기 윗골이기 때문에 네, 여기입니다. 여기 윗꼬리. 좀 될 수 있으면 제일 정확하게 좀 할게요. 네, 이렇게 됩니다. 0.1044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 안에서는 돌려줘야 된다. 또는 뭐 21선도 볼 수 있지만 저는 이제 제 확인 방법에 대해서 좀 신뢰를 하고 매매하기 때문에 이 가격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뭐 저항이 생겼었던 위치죠. 네, 여기 기준 돌파를 시도했다가 자, 밀린 자리죠. 네, 이 자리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네, 여기죠. 위에 여기죠. 네, 정확하게 저항이 생긴 거예요. 여기 윗꼬리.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내용을 이해를 주셔야 돼요. 여기가 왜 저항이고 그리고 왜 돌파가 나오고 여기서 왜 돌려줘야 되는지를 우리가 아셔야 된다. 단순히 그냥 이슈와 그런 내용을 갖고서는 이 흐름을 전체적인 걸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어요. 자, 그리고 4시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, 4시간 차트에서도 큰 그림이에요. 큰 그림이 큰 기준을 알려주는 그 위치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여기에요. 딱 그 자리예요. 지금 일봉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자리. 약간 오차가 있죠. 약간의 오차가 있지만 거의 맞습니다. 예, 정확하게 맞아요. 그러면 일봉상에서도 4시간 차트에서도 여기를 자, 좀 돌려줘야 돼요. 이 안에서. 그리고 지금 큰 그림으로 봤을 때 4시간 차트 안에서 큰 그림입니다. 봤을 때도 어떻게? 예, 기준이 여기 이 자리예요. 자, 이거는 뭐 하락이 깨졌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기준에서 이제 잡힌다. 그러니까 여기는 저항자리가 되는 거죠. 이 위에가. 그러니까 지금 아주 짧게 4시간 차트에서 봤을 때 여기가 왜 밀리고 왜 여기가 이런 모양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고, 일봉에서도 이미 다 말씀드린 내용처럼 예, 여기가 지지가 돼야 되고 왜 저항이 생겼는지를 일단 아셔야 된다. 예, 정확하게. 그리고 이건 단순히 이제 지표상인 것이 아니라 자, 누가 봐도 아는 자리예요. 누가 봐도. 그쵸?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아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것이다. 다 알고 있는 이슈와 재료를 다 알고 있어요. 다 똑같이 알고 있는데 누구는 그 이슈와 재료 때문에 고점 매수가 되고 누구는 그 이슈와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매도를 하는 그 위치에서 익절을 하고 정리한다. 그러면 이게 별로 뭐 몇 프로 빠진 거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는 다르죠. 우리가 1, 2% 수익 내기가 쉽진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거기에 있어서 뭐 매도와 뭐 다시 매수 아니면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면 몇 프로가 아니다 라고 하겠지만 여기에서 만약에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는 수십 프로에도 10%, 뭐 마이너스 20% 이렇게도 나올 수 있는 위치 최고점이다 라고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재료와 이슈를 가지고서는 매매하는 건 괜찮습니다. 뭐 나쁜 건 아니에요. 하지만 항상 고점에서 얘기들이 나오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상승이 나왔을 때 아, 좋은 내용으로 상승하는데 거기에 있어서 익절도 적당하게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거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자, 어려웠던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그렇죠? 대부분 많은 투자자분들이 수십 프로에 대한 손실을 보고 있는 이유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